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이 주최하는 제4회 2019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에서 주식회사 행복화물 성경복대표가 교통부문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성경복대표는 교통 관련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개인주의 만연으로 무너져가는 기초질서 확립을 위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법질서 지키기, 교통질서 지키기 운동을 실시해 성숙한 시민의식 확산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교통봉사활동을 하며 지역의 독거노인, 한가정 청소년 등 사회적 약자의 민원 해결에도 적극 노력한 공을 인정받아 2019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교통부문에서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창립 25주년 된 중견 언론단체로서 신문, 방송, 온라인 통신뉴스, 뉴미디어 등 국내 언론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언론인들이 주축이 되어 국내외 언론 분야 학술 연구로 사회발전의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언론인들의 후원으로 치러지는 2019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시상식은 오는 12월 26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한국언론진흥재단 구프레스센터 20층 국제회의장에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